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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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 예. 네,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아, 지금부터는 포토타임 시간이니까 카메라를 켜셔가지고 저희를 막 찍으셔도 되고, 여기 무대를 찍으셔도 되고, 본인 셀카를 찍으셔도 되니까 어, 추억을 남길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찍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찍으신 사진은 여러분 에스엔에스 많이 하시잖아요. 거기다 많이 좀 올려주시기 바래요. 그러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어, 선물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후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사진들을 많이들 찍어주시는데 저희가 어, 포즈를 한번 취해보도록 할게요. 포즈를 취하지 않고 사진을 찍으니까 올라온 사진들에 제가 다 이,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이쪽 나눠 삼 초씩만 한번 포즈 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갈게요. 자, 갑니다. 삼, 이, 일. 아이, 감사합니다. 자, 이쪽. 삼, 이, 일.
아, 이거 한 번만 더 봐주지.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그럴까요? 아, 예, 예.
제 촌에서 와갖고
아, 촌, 아, 촌 어디에?
마산이 마산.
마산촌 아닌데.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찍으신 사진들 이렇게 다 어디다가 쓰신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 핸드폰에 묵혀두지 마시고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운빨 로맨스였고요. 어, 날씨가 오늘은 따뜻하기도 한데 오늘 저녁에 춥대요. 감기 조심하시고, 자, 가시는 길 잘 돌아가시고요. 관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